안녕하세요. 도배하는 마법사입니다. 오늘은 화성에 있는 현장이고요. 여기 지금 요 가구문이거든요. 가구문을 저희가 이제 포티스 벽지로 마감할 거예요. 이 현장 전체적인 걸 설명드리자면 이제 미래오빠 컨설팅 하시는 현장이에요. 미래오빠 이제이 대표님 컨설팅 하는 현장이고, 무걸레 바지 무문선, 방은 디아망 회벽, 공용부 거실은 포티스, 샌드크림, 디에프 공공일에 공일 번 쭉 작업하고요. 여기 이 가구문이거든요. 가구문을 이제 거실 벽지하고 같이 작업할 거예요. 요게 이제 앞전에도 이제 몇 번 작업을 했는데, 어, 몇 년 전에는 이제 문이 틀어져서 좀 안 좋았고요. 요 앞전에는 이제 성공적으로 괜찮았는데, 이게 왜 그런가 그랬더니 그 기존 벽지는 이제 땡, 당기는 힘이 세잖아요. 근데 포티스는 수축률이 많이 없어요. 당기는 힘이 약해요. 그래서 아마 문도, 문 에이비에스도는 아니더라도 문도 포티스는 아마 그 안 휘어지고 버틸 것 같아요. 그, 그 하-, 합판으로 된 문은 좀, 좀 좋은 문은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음, 도전해 보실 것 같으면 한번 연락 한번 주세요. 저희도 한번 멋지게 문까지 같이 도배로 한번 마감 쳐볼게요. 어떻게 나올지 많이 궁금하거든요. 저희가 작업하면서 이렇게 이제 그 필름 손상 있을까봐 이제 보양 작업을 제일 오자마자 아침부터 보양 작업을 이렇게 해드려요. 우리가 여기 항상 통과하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자리거든요. 여기는 뭐냐면 일반 손잡이는 아니고 가와준이라고 고급 손잡이에요. 이거 하나에 삼십만 원 하는데, 저거 이제 우리가 이제 물 묻은 손으로 만지면 색이 바-, 변하기 때문에 그 저것도 미리 다 보양한 거예요. 요렇게 보양, 보양, 보양을 잘 해놓고 해야지 또 이제 그 좀 마감도 더 신경 쓸 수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고객님이 여기 콘센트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 가구가 한다 그러는데 조금 보인다 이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만큼을 그냥 옮겨드렸어요. 이렇게 안전하게 옆으로 옮겨드렸어요. 이런 내용을 아침에 미팅할 때 빨리 얘기해 주시면 다 조정해드려요. 근데 내일, 내일 모레 마감하는 날 해달라 그러면 정말 뭐 어렵죠? 미리미리 알려주세요.